혹은 질의응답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문제만 풀 건데요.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음, 어떤 질문이냐면, 이 연직 방향으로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는 것, 이거요. 이 지점에서 공이 쫙 돌다가 요 꼭대기 올라가서 이렇게 도는 것. 이렇게 되겠구나. 자, 이렇게 도는 연직 방향으로 이렇게 돌 때 공이 어떤 운동하는가 생각하면, 자, 우선 공이 여기서 옵니다. 쫙 오다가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빙 돌아서 이렇게 나올 텐데, 이게 올라가게 되면 이쯤, 이쯤, 이쯤 대략 지점을 이렇게 잡으면 얘들의 속력 방향을 잡으면 위로, 옆으로, 밑으로 이렇게 오겠죠. 근데 중력 방향이 이쪽이기 때문에 여기에 비해서 위치 에너지가 점점 감소합니다. 그럼 속력이 처음에는 이쪽에서 이만큼 빠르다 보면 좀 줄이다가 그 다음에 점점 줄어서 이만큼 되겠죠. 그래서 속력이 점점 줄어드는 이런 상황인데, 자, 이 궤도를 돌려면 어떻게 돼요? 궤도하고 붙어서 작동을 해야 되니까 이 궤도하고 물체 사이에 수직항력이라는 게 작용합니다. 그럼 이 바닥이 여기 있으니까 궤도에 대한 수직항력은 물체에 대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작용하겠죠. 그러면 물체가 붙어서 움직인다. 그래서 붙어서라는 말은 떨어지지 않고 라는 말과 같죠. 떨어지지 않고 라는 말은 수직항이 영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 수직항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수직항이 영이 되는 가능성은 이 중에서 어디예요? 돌다가 제일 먼저 떨어지는 점은 이 꼭대기죠. 그래서 이 꼭대기에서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수직항이 영이 되지 않는다면 나머지 모든 부분도 영이 안 되니까 요 조건만 찾아서 요 조건에서 수직항이 영이 아니라면 모든 점에서 수직항이 영이 아니다. 그 말은 떨어지지 않는다, 붙어서 움직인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물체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조건이 이 전체 궤도를 붙어서 물체가 움직이게 하는 조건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러하다면 궤도가 이렇게 생겼을 거고, 바닥, 꼭대기, 그럼 반지름, 반지름 R, R 이렇다면, 자, 바닥에서 브이 제로를 합시다. 그럼 꼭대기에서 V. 그럼 이 둘 사이에는 위치 에너지 변화가 생겼죠. 그게 운동 에너지 전달되니까 처음에 운동 에너지, 나중 운동 에너지 차이가 엠지알의 두 배, 엠지알의 두 배에 해당하는 위치 에너지 변화가 생겼다. 그리고 그 꼭대기 올라갔을 때 밑으로 수직악력, 중력, 원심력이니까 중력하고 원심력하고 저보다 같아져라. 그러면 양쪽 모두 질량은 상관없게 될 테니 처음은 이알 이럴 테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엠지가 사라지니까 브이제곱 지알 이렇게 사라졌겠죠. 이게 이쪽으로 들어가서 연결돼서 나오니까 처음에 제곱은 사에서 하나 빼니까 오알. 그래서 초차, 초기의 조건은 요만큼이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요 지점에 왔을 때, 그 조건일 때, 그 이렇게 딱 겨우겨우 떨어지는 루트 오알지 이 조건일 때 요 지점에 왔을 때 속력은 얼마일까? 그때 수직악력은 얼마인가? 다시 보면, 자, 여기서 브이제로가 루트 오알지로 출발을 한다고 치면 요 점에 왔을 때 속력 브이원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분의 일 엠 브이제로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V 그냥 엠지알 되겠죠. 그럼 이게 평평 수평 사라지고 넘어가니까 브이원의 제곱은 브이제로 제곱 마이너스 이지알. 그럼 이거는 삼지알. 그래서 이 속력은 루트 삼지알. 루트 삼지알.
그럼 이때 이놈의 원심력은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수직항력, 그 다음에 이쪽으로 중력. 그럼 이 물체는 중력을 받기 때문에 속력이 감소하고 이 두 개가 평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심력은, 원심력 혹은 구심력은 수직항력하고 전부 다 똑같은 크기인데 R분의 엠브이원의 제곱가 삼 엠지가 되는 거죠. 주점에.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렌즈 방향으로 서 있는 궤도에서 원운동하는 물체 어떻게 해서 설정하는가? 특히 왜 최고 지점에서 이 물체가 떨어지지 않는 경우를 구하는가? 왜? 예, 그 지점에서 떨어지지 않으면 나머지 다 안 떨어지는가? 수업할 때도 어찌 보면 제일 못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그 사람이 만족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만족한다. 뭐 이런 조건들을 구하는 거죠. 제일 어려운 사람을 설득하면 모든 사람 다 설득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들을 어, 가지고 이 원운동에 적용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런 문제 하나. 끝. 다음 질문. 어떤 벽에, 벽에 용철을 붙여놓고 물체 이렇게 했을 때 이 물체를 X, 뭐, 이라 할까요? A만큼 잡아당겼을 때 탄성력은 이라고 해요. 그럼 이 물체가 아니고 탄성력이 K에 작용하니까 F는 케이에이라는 탄성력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럼 그 상태에 버티고 있을 때 이 벽에서는 아무 작용 안 하는가? 작용하죠. 그래서 이 용철은 질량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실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장력하고 거의 똑같은 거죠. 다른 거는 실은 늘어나지 않는데 얘들은 늘어난다 뿐인 거죠. 그래서 실이 이만큼 늘어나 있는 상태에 가만히 있는다면 여기에도 탄성력, 이 모든 점에서 건드리면 다 탄성력, 그럼 관심 있는 이쪽에서도 탄성력. 그러면 요 부위 중에서 안쪽으로, 그럼 이걸 좀 더 연장을 하면 얘들이 케이에이가 될 수 있도록 large M을 달아주면 이쪽으로 large 엠지, 그럼 이쪽으로 케이에이라는 힘, 케이에이라는 힘이니까 이 물체 가만히 있으니까 탄성력, 용철이 작용하니까 아까 그 탄성력이랑 똑같으니까 이 상태로 그대로 버티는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한 줄을 쭉 갈 때 여기서 large 엠지, 즉 케이에이가 작용한다고 치고 이게 한 줄로 쭉 다 그 힘이 그대로 작용해서 여기서 넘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이런 얘기죠.
물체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이 상태에서 평형이 돼 있다면 이 지점에 케이에이라는 힘이 작용한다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실을 연결하고 뭐 물체에 힘이 작용하도록 만들어주면 모든 점에서 평형이기 때문에 힘의 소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large 엠지, large 엠지, 이건 small m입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large 엠지가 케이에이가 작용하게 하면 모든 점에서 모든 점에서 케이에이라는 힘이 작용하는데 그 힘의 형태가 여기서는 중력, 넘어서 실이니까 여기서는 장력, 용수철이니까 여기서 탄성력, 다시 장력, 중력. 힘의 크기가 어차피 중요한 거죠. 돈을 주고 받을 때 A에서 B로, B로 해서 은행으로, 은행에서 뭐 외국의 누군가로 이렇게 많이 송금을 한다 치면 내한테서 현금이, 현금 다음에서는 전사에서의 그냥 정보가, 정보가 다음엔 달러로 이렇게 변하는 것처럼 힘은 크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힘이 소진되느냐, 즉 가속도 운동하는 물체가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없으니까 질량이 있다 하더라도 힘은 소진되지 않고 전부 다 똑같은 크기의 힘이 전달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요 한쪽을 잘라내고 이걸 벽에다 연결을 해주면 끝자리에는 그냥 수직항력이 생겼을 뿐이겠죠. 그래서 이 탄성력, 장력, 중력, 수직항력 어떤 형태에 있다 하더라도 평형 상태에 있다면 모두 다 같은 크기다. 힘은 같은 종류의 힘이어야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힘이라는 게 똑같은데 걔가 어떠한 속성, 어떠한 종류의 힘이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어, 이제 자주 물어봅니다. 요즘은 이 두 질문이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얘기들을 좀 더 합니다. 그 설명한 거하고 비슷한 질문이 또 들어왔는데, 어, 기출문제 나온 거죠. 바닥이 있고, 용철이 있고, 그 물 위에 물체가 있다. 이때 서로 작용하는 힘의 종류를 한번 봅시다. 자, 힘의 종류를 보기 전에 힘이 어디서 작용하냐면 이 물체의 중력의 형태로 엠지가 작용할 거예요. 이 중력은 바닥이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이죠. 그래서 이들은 작용 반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물체의 중력은 물체, 어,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거니까. 그래서 지구와 물체 사이에 잡아당기는 관계인데, 그럼 이 둘의 작용 반작용을 보면 물체가 지구를 잡아당기는 중력이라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지구라면 물체가 지구를 잡아당기는 중력, 이게 작용 반작용이고, 이런 작용 반작용을 따지다 보면은 누가 누구에게가 중요하지, 중력, 뭐 다른 수직항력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또 역시나 이런 중력이나 수직항력이나 탄성력은 힘의 종류일 뿐이고, 누가 누구에게 주느냐 이걸 가지고 구분하는 게 이게 작용 반작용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힘을 하나씩 하나씩 종류별로 찾아보면 이렇게 수직항, 아, 중력이라는 게 쌍으로 있습니다. 중력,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거, 물체가 지구를 당기는 거. 그것 말고 이 용철에 작용하는 탄성력도 있겠죠. 탄성력은 용철 자체에서 생기는 힘인데 이 탄성이 생기는 이유는 외부에서 작용하는 힘 때문입니다. 즉, 이 중력에 의해서 탄성력, 용철을 눌러주니까 용철이 다시 버팅기려고 어, 되받아친다, 발생한다. 해서 요 물체와 용철 사이에 주고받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물체가 용철 누르는 힘, 그럼 용철이 다시 물체를 떠받치는 힘, 그걸 갖다가 탄성력이라고 할 거고, 얘들이 가만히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그 힘의 크기를 변형시킬 수가 없으니까 또 크기는 똑같이 나타나겠죠. 그럼 요 밑에서 보면 또 똑같습니다. 바닥과 용철이니까 어, 바닥이 용철을 누르는 힘이 있으면 용철이 바닥을 누르, 누르는 힘이겠죠. 그럼 이때는 바닥하고 관계니까 수직항력이라 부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용철이니까 탄성력이죠. 자, 이때 힘이 발생하는데 질량이 필요하느냐? 힘이, 힘을 주고받는데 질량이 필요하느냐라는 질문인데, 질량은 M이라고 쓰죠. 얘는 힘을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소진시키는 거죠. A라는 힘을 붙여가지고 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면 시그마 F라고 하는 힘의 크기를 소진한다는 거죠. 그래서 질량이 있다면 얘들이 등속도 운동을 한다. 즉 A가 영이다 라고 하면 힘의 소진이 없고 넌제로다 하면 힘의 소진이 있는 겁니다. 즉 A가 영이다 라고 하면 왼쪽 오른쪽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이 조건이라면 에프 원과 에프 투가 같아야 됩니다. 근데 이 조건이라면 영이 아니에요. 드디어 가속도 운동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준 힘이 여기 소진되고 여기, 여기서 주는 힘이 여기 소진되고 여기 하기 때문에 누가 더 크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기본적으로 힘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 두 개 차이 나는 거에서 만약에 이걸, 이게 더 왼쪽이 더 크다고 치면 이게 엠에이가 된다 라고 하는 게 질량이 있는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럼 질량이 없다고 해서 물체와 용철, 용철과 물체, 혹은 바닥과 용철, 용철과 바닥 사이에 힘을 주고받을 수 있느냐? 당연히 주고받을 수가 있죠. 뭐 그렇게 따지면 장력도 생길 수가 없는 거죠. 질량이 없는데 어떻게 생기느냐? 그럼 로렌츠 힘은요? 완전히 허공에서 생기는 건데 어떻게 힘, 힘이 생기냐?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물체와 용철, 그 다음에 바닥, 요 세 사이에 작용한 힘은 중, 힘의 형태로 보면 중력, 탄성력, 수직항력. 여기도 수직항력 할 수 있는데 보통 뭐 잘 안 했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뿐이죠. 그래서 중력, 수직항력, 탄성력 이런 건데 힘의 정체를 명확히 할 수 있는 건 중력밖에 없었죠. 그래서 중력을 주면 중력이 탄성력을 만들고 탄성력은 다시 수직항력을 만드는데 이 모든 것에서 가속하는 질량이 없기 때문에 힘의 소진이 있을 수 없다. 그래서 힘의 크기는 전부 다 같다. 하지만 지점마다 힘의 종류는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카톡으로 질문이 들어와서 어, 이 질문에 답을 해드립니다. 뭐 납득이 됐나요?